Like
폐건물 영어로 뭔지 모르겠다.
어이씨, 레이저 왜 이렇게 많아.
Destroy Bill.
아.
<laughs>
Abandon building.
<laughs> 미친, 씨.
아니, 방금, 씨.
어벤져 빌딩 맞겠다.
아, 너, 마지막 살았다, 그거.
Destroyed.
아이씨, 아니, 이씨.
실명해라.
두 명이서 지금.
<laughs> 이 겁나 웃기네, 씨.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두 명이서.
<laughs>
어, 엉덩이 때렸어. 오야, 아찔하구만.
백미탄 씨 방향 돌려봐야지. <laughs> 이거 어떻게 돌리는 거야, 씨. 일단 맞는 거는 없을 거고.
아이씨, 꾸준하네, 두 명.
<laughs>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야.
샌드위치들 다.
하나 잡았네, 진짜 신기하게.
야, 이거 봐. 이거 봐.
아이, 씨발. 아니, 씨발, 진짜.
<laughs> 이제 막 이제 낚아버리네, <laughs> 씨.
개극혐이야, 진짜.
반샷.
아이고, 씨뱅. 맨 오른쪽 끝. 너무 개노랬네.
어씨. 불편해.
동굴 다수.
하나 더. 동굴에 셋 있어요. 그, 새끼를 보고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요즘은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도 하나.
땄어?
하나 더.
와, 씨, 유탄 발사기 조준하는데도 거치가 된다고? 신기하네.
아니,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라스트 저기 서점 라이브러리.
네.
뒤로 가서 뒤로 나갔어. 베이스로 나갔죠, 나갔어. 나이스. 뭐야, 어떻게 잡았어요? 나이스.
오른쪽 많은데? 또? 살리고 있는데. 뭐야, 왜 죽었어, 얘?
아! 앞에 있어요. 박스, 박스.
라스트 적배. 와! 적배, 적배. 동상 뒤에.
살리는 거. 네.